대한민국 상남자를 외치며 운동 삼매경에 빠진 이들. 그중에서도 유독 다부진 몸을 자랑하는 이가 시선을 사로잡았으니 탄탄한 근육과 잘 빠진 몸의 주인공은 놀랍게도 나이대가 지긋해 보이는 어르신이었는데요. 바로 오늘의 사례자 이재양 씨입니다. 한눈에 봐도 어느 정도 연륜 있어 보이는 이재양 씨의 나이는 올해 칠십삼 세. 칠십 세가 넘는 고령임에도 매일 한 시간 이상 근력 운동을 빼놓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근력 운동에도 지치시지도 않는지 바로 런닝머신 위로 올라타는 이재양 씨. 이렇게 이재양 씨가 운동에 열중하게 된 데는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제가 당뇨가 있어서 운동을 열심히 해야 좋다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빼놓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당뇨를 앓고 있었던 건데요. 지금이야 당뇨 환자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정정하시지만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걷는 것조차 힘에 부칠 만큼 기운이 없어 조금만 걷다가 길가에 주저앉는 일이 다반사였고요. 심한 갈증으로 물이 계속 먹히다 보니 평소보다 두 배 가까이 화장실을 들락거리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체중이 빠지기만 했었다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모습을 보면 전혀 상상이 안 갈 정도입니다. 주위의 젊은이들 역시 이재양 씨를 보며 놀랍다는 반응인데요.
아, 매일 운동 오시고요. 오셔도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고 일반 젊은 분들보다도 활- 활기차게 운동을 하시고.
연세가 칠십사 세에 당뇨까지 지금 한 이십 년째 알고 계세요.
아, 정말요? 아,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요.
이재양 씨가 당뇨를 앓은 지는 벌써 이십 년이나 되었다고 하는데요. 정확히는 당뇨가 오기 직전 단계인 내당 상태였다고 합니다. 당뇨 초기 단계라 할 수 있는 내당 상태를 쉽게 생각하고 관리를 소홀히 했던 게 문제였다고 하는데요.
이때만 하더라도 제가 크게 당뇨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고 약간 당뇨가 있었지만 그렇게 무시를 했던 겁니다. 이게 이것이 전에 좀 먹었던 약이에요.
결국 약물 치료를 시작했지만 혈당 조절은 마음처럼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삼 년 동안 그 약물 치료를 했는데 인슐린 조절이 잘 안 됐습니다. 뭐, 어, 그걸 꼭 챙겨 먹는 것도 좀 문제였지만은, 에, 식사량도 문제 있고 여러 가지가 조절이 잘 안 돼서 상당히 고민을 했습니다. 계속 혈당치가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혈당 조절에 실패하고 부작용까지 걱정된 이재양 씨가 선택한 마지막 방법은 인슐린 펌프 치료. 치료를 시작한 지 오 년째인 이재양 씨의 현재 당 수치는 몇일까요?
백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 두 시간에 백부터서 백사십이면 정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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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되게 완전 정상.
되찾은 건강으로 이제는 여느 어르신들보다 훨씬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이재양씨. 마침 티비에서 방송되고 있는 한 여행 프로그램에서 눈을 떼지 못하시는데요.
예, 예, 아주 대단히 좋아합니다.
여행 좋아하시나 봐요? 여행
예, 제가 여행 매니아입니다. 지금, 어, 십사 년에 걸쳐서 백사십 개국 정도, 예, 백사십 개국 정도를 제가 여행했습니다.
백사십 여행 가셨던 그런 기록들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재양 씨를 따라 들어선 방의 벽면에는 그동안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며 모은 기념품들이 가득했는데요. 이제껏 건강 걱정 없이 마음껏 원하는 여행을 다닐 수 있었던 이유가 이재양 씨는 단연코 인슐린 펌프 치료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런 당뇨가 있는 상태에서 여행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 이전은 도저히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의심을 했었는데, 이걸 차면서부터 자신감도 생기고,
인슐린 펌프 치료로 혈당 조절을 비롯해 건강을 다시 찾은 기쁨은 말할 것도 없고 무엇보다 생활에 대한 마음가짐이 달라졌다는 이재양 씨. 나이가 들어 무기력해지지 않도록 많은 일들을 하고 있었는데요.
티베트의 가장 정신적인 포탈라궁을 제가 그려놓은 겁니다. 지금 여행기에 지금 집어넣기 위해서, 책에 집어넣기 위해서.
백사십여 개국을 도-, 돌아다닌 여행 경험을 바탕으로 직접 쓴 여행수기 출판까지 앞두고 있다는 이재양 씨. 인슐린 펌프 치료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자신이 펴낼 책의 부제에서도 잘 느껴지시죠?
아, 혈당이 정상화되면서 여행을, 무리한 여행을 하더라도 정상화되고 혈당이 항상 정상화돼서 그걸 여행을 마음 놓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이재양 씨는 내년쯤 작은 여행 기념관을 세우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요. 잘 먹고 건강하고 그래서 멋지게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았더라면 세계 여행을 꿈도 못 썼을 겁니다. 그러나, 아, 이 인슐린 펌프를 차고 제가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었고, 또, 어, 앞으로는, 어, 현 상태에서 더 호전되고 좋아진다면 이 인슐린 펌프를 사용하지 않아도, 어, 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되기를, 에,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